자, 이제 실내 들어왔고요. 자, 보시면은 신발장은 이렇게 이제 두 칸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키 큰 장으로 두 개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입구 쪽으로 이렇게 복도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이제 아파트가 다 이런 식으로 이제 포베이로 되어져 있고요. 자, 들어가면은 이제 오른쪽에 첫 번째 방 이제 보일 거예요. 자, 보이면은 여기는 이제 자녀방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보면은 이제 이쪽으로 이제 긴 쪽으로는 이제 3m가 넘거든요. 그래서 뭐 이쪽으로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기에는 괜찮은 사이즈다. 보면은 이제 천장에 이제 에어컨 달려져 있고요. 그 다음 여기 공기순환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뭐 빨간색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이거 화재 경보기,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이제 화재 경보기로 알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가다 보면 여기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젠다이 시공 되어져 있고요. 여기 샤워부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다 이제 아시겠지만 논슬립 타일로 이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자, 가는 길에 또 여기 이렇게 수납장이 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되어져 있고 여기 허리 선반 이렇게 포인트 있어서 이쪽에다가 뭐 자주 갖고 나가시는 물건들 여기다 이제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은 첫 번째 방보다는 조금 작아요. 그렇지만 여기도 자녀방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이즈는 이제 밑으로 다 나갈 거고요. 자, 보시면 여기도 이제 이렇게 보이시죠? 천장 에어컨 있고 공기순환기 있고, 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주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주방이 여기 좀 되게 잘 돼 있거든요. 보시면은 주방에 이렇게 주방 창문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디귿자로 아일랜드 식탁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냉장고 자리 이렇게 나와 있고, 보이시면은 이렇게 냉장고를 놔도 충분히 걸어 다니기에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거리가 이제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인덕션 하이라이트인가요? 하이라이트 상구 하이라이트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싱크볼 깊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수납장도 이제 상부장 큰 걸로 되어 있고 하부장도 이렇게 수납장 엄청 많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밥통이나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자, 다 보셨으면 바로 옆에 왜 잘 되는지 요거 보시면 돼요. 자, 주방 옆에 팬트리 공간. 베란다라고 하기에는 옆으로 좀 넓어서 전 팬트리라고 이제 부를 건데, 보시면 여기 주방, 보조 주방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저기는 이제 인덕션이었지만은 이쪽으로는 가스레인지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환기창 있고요. 자, 이것만 있느냐? 아닙니다. 안쪽에 작은 팬트리 하나 더 있어요. 작은 팬트리도 제가 사이즈 적어놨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유상 옵션으로 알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큰 팬트리도 제가 사이즈 적어놨으니까 이 점도 고객님들이 잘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안방 설명드릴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이고, 아, 거실 한번 보여드렸네요. 거실 한번 보시죠. 죄송해요. 자, 거실이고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넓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거실도 제가 사이즈 적어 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천장형 에어컨 좀 여기는 더 큰 거 대용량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공기순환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햇살 지금 엄청 잘 들죠? 지금 이쪽으로도 햇살이 엄청 잘 들고, 자, 여기 소파 공간 지금 4인용 놓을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에도 이제 보시면 베란다가 다 보이죠? 그 다음에 천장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공기순환기 당연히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공간 여기 사이즈 제가 적어놔 드렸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창문 있고 여기 짜투리 공간인데 여기다가 이제 화장대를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자, 여기 샤워부스 공간 있고요. 자, 그리고 젠다이 시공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방화문. 자, 아파트는 이제 법적으로 이렇게 방화문 해서 이제 대피 공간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자, 서울 구로구에 있는 고척동 아파트 등기고요. 자, 보시면은 사이즈가 확연히 많이 크죠? 자, 이 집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오른쪽 상단 번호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